안 쓰는 아이섀도우로 립스틱 만들기. 일단 저번처럼 망하지 않기 위해서 베이스가 될 립밤을 다이소에서 구매했어요. 댓글에서 봄 컬러를 원하셔서 화이트 톤의 베이스를 구매했고 시어버터를 넣어서 살짝 촉촉한 느낌을 줬습니다. 오늘 컬러는 딱 디올의 튀튀 블러셔가 생각이 나서 섀도우랑 색소로 최대한 비슷하게 조색해봤습니다. 살짝 촉촉한 느낌을 내려고 펄감도 추가했고요. 원하는 여리여리한 느낌이 안 나서 블러셔까지 하나 뽀사 넣었습니다. 사실 발색을 올리려고 섀도우도 많이 넣고 조색을 정말 오래 했어요. 어쨌든 이렇게 완성된 컬러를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립스틱 틀에 부어줄게요. 이제 립스틱 통에 부어주는데 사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3번 정도 실패했습니다. 짠! 이번엔 성공했습니다. 봄에 바르기 좋은 여리여리한 핑크 컬러에 쿨 톤 베이스인데 너무 차갑지 않은 컬러로 뽑아봤어요. 입술에 바르면 이런 느낌입니다. 안에 틴트나 글로즈를 추가한 게 조금 더 예쁘긴 하더라고요. 다음엔 남은 걸로 쿠션 블러셔 만들 건데 구독하고 같이 놀아요.